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산대학교병원 심장건강재활센터 순환기내과 김민선,
재활의학과 이병주입니다.
앞선 영상에서 심장재활 근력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체력 향상과 근력 향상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떤 운동일까요, 교수님?
네, 그 운동은 바로 순환운동입니다. 순환운동이란 여러 가지 종류의 운동을 섞어서 휴식 없이 계속 돌아가면서 수행하는 운동 방법을 말합니다. 이 운동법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먼저 집에서 특별한 도구 없이 시행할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을 했고, 두 번째로는 본인의 체력 수준에 맞추어 반복 횟수나 속도를 조절해서 적당한 강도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.
우리 심장질환 환자분들이 운동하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심장 환자들이 운동하실 때는 주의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운동 중에 호흡을 유지하라입니다. 근육을 수축할 때 숨을 뱉고 이완시키면서 마시는 리듬으로 운동기간 내내 호흡을 유지합니다. 운동 중에 숨을 참으면서 힘을 주면 혈압이 과도하게 오르기 때문에 심장 환자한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적당한 강도로 운동하라입니다. 운동 시 본인이 직접 느끼는 힘듦의 정도를 그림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, 이때 지수를 11에서 14, 약간 힘들다고 느낄 정도를 유지해야 합니다. 너무 낮으면 운동 효과가 없고 너무 힘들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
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어지럽고 힘이 더 빠지고 숨이 더 많이 차다면 무리해서 진행하지 마시고 심장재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
순환 운동하러 같이 가보실까요?